둘, 둘, 셋, 둘, M, 꺾어. 아니야, 너무 왜 이렇게 사이를 부드럽게 들면 퇴성이야. 그렇지. 반복하지 마. 둘. 오케이. 그렇게 나가야 돼. 둘, 셋, 하나, 둘. 그렇지. 둘. 둘에 들어. 둘, 셋, 둘. 여기도, 여기도 그래. 그렇지. 그리고 다 들어. 둘. 자, 제 만성운전, 만성운전 다시 둘, 둘, 셋, 둘. 잘했어. 뒤에는 찌르는 건 잘했어. 근데 자, 잘 봐. 이게 기다려야 돼. 기역자처럼 꺾음 소리가 나야 돼. 이거를 자꾸 퇴성으로 해버리면 이거랑 틀려. 오케이? 들어야 돼. 다시. 자, 그리고 라, 에 했지. 그리고 다시 또 C 플랫까지 들어가야 돼. 그지? 그래서 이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돼. 시작. 다시 들어가. 으, 으. 둘, 둘. 찔러. 둘. 움직이면 안 돼. 하나, 둘. 지읒 하면서 막아야 돼. 아니야, 너무 일찍만 봐. 이게 요 들어가는 소리가 들린 상태에서 지읒. 그리고 다시 들어가는 상태에서 멈춰 있으면 안 돼. 그렇지. 다시 나와야 돼. 그렇지. 그래야지 꺾음이 나와. 지읒, 지. 그렇지. 둘, 솔. 둘, 라흐, 라흐. C 플랫, C 플랫. 나를 꺾고 C 플랫. 꺾는 소리 안 나지 또. 다시 나와야 돼. 나와야 돼. 나와. 그렇지. 그리고 모지로 눌러서 자, 손 풀고. 자, 도가 낮으면 안 돼. 조금 더, 조금 더, 좀 더 눌러. 둘. 아이 또 그러잖아. 그래. 둘, 셋, 둘, 둘.
다 들어. 솔도. 둘. 어차피 3번이 그거 와 있어 지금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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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나가.
늦어 막는 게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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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둘. 막 늦어, 늦어. 이런 게 어딨어? 몇 번 손가락을 막아야 돼? 몇 번 손가락을 막아야 돼?
엄지로.
그렇지. 그리고 자꾸 2번으로 자꾸 막고 갈라 그래. 그럼 더 늦어져 자꾸. 둘, 둘, 둘. 길어. 이게 스타카토는 서양의 스타카토하고 우리는 틀려. 그 음정의 반을 막는 게 아니라 무조건 소리가 시작되면 막아야 돼. 이 소리지. 그렇지. 그리고 근데 두 번째 스타카토는 몇 번째 손가락으로 막아?
아.
그렇다고 이게 막 빨라지면 안 돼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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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 농여. 에이, 엇. 둘, 둘, 으. 또 그런다. 봐. 지금도 신경 안 쓰고 있잖아. 지금도 신경 안 쓰고 있어. 또 그러네. 둘, 둘, 셋.